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국회의장 의원 백칠십오 명이 서명한 윤석열 국정조사 직권상정할까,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의원들이 백칠십오 명이 국정조사를 요구했죠. 네, 그래서 백칠십오 명이 제출한 윤석열 대통령 집무실 관저 관련 의혹 및 사적 채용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요구서, 또 건진법사 의혹은 국정조사 범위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조사를 행하는 과정에서 그가 대통령실 이전 문제에 개입돼 있다고 한다면 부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의원 백칠십오 명이 제출한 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조사 에, 요구서. 자, 이게 이제 국회에서 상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에, 그렇게 되면 이제 과반수의 통과가 되는데 이미 뭐 백칠십오 명이면 에, 과반수 뭐 백오십 명 이상이 되기 때문에 에, 통과가 무리 없이 될 듯 하고요. 에, 그리고 국회의장이 직권상정 결단해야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아마도 어제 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에, 김진표 국회의장이 만나서 개헌을 논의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는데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에, 김진표, 어, 김진표의 요구를 수용하느냐, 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통령실 국정조사와 문청와대 조사, 그래서 문청와대 조사에 대해서 현재 대통령 기록가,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 윤 대통령이 사방에서 뭐 예를 들어서 국힘 내부에서도 내각 책임제를 외치고 내각제 뭐 특강을 진행하고 또 안철수도 분권형 대통령제라는 위장된 내각제를 끊임없이 외쳐왔고, 이런 부분들이 지속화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 그리고 어, 지금 에, 민주당 쪽에서는 국정조사다 이러면서 압박을 해오면서 분권형 대통령제를 에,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럴 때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회예산 국민투표제, 국민 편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그냥 국회의원들 눈치나 보고 그러다가는 결국에는 대한민국은 위장된 내각제인 분권형 대통령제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에 놓이게 된다. 이렇게 되면은 심각한 문제가 앞으로 대통령은 외교 안보만 담당하고 나머지 실권은 내각 총리, 국회의원들이 선출하는 내각 총리에 있게 되면은 그가 실질적 대통령이 되는 거고 제왕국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개성공단을 진행한다. 이거를 과연 경제로 볼 것이냐, 외교로 볼 것이냐. 여기서 이제 대통령하고 총리하고 부딪히게 되고 싸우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 국민들은 이 상황을 아주 예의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부통령제 삼권 분립, 그리고 대통령 사 년 중임제, 미국식으로 철저한 삼권 분립, 그리고 내각 대통령 부통령제, 이렇게 해서 강력한 체제를 갖추지 않으면 안 된다. 북한과 중국의 공작, 그리고 북한이 연방제 통일을 끊임없이 염두에 두고 그 다음은 지속적으로 북한의 북한식 공산화 이러한 부분들을 기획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응하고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